오늘 오프닝 같이 하자. 안녕하세요, 카이크루입니다. 오늘은 발악을 하는 날인데 저는 발악을 참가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 팀 멤버들은 열심히 일하는데 저는 혼자 꿀 빨면서 대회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는 발악 행사 자체가 옹기축제 야외 무대에서 하는 걸로 예정이 돼 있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실내로 옮겼어요. 식권 가지고
같이 밥 먹고, 예?
그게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행사를 최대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영혼과도 같은 영혼의 단짝 챙겨주고요. 다들 분주한데 저는 오늘의 목적은 꿀 빨기이기 때문에 저기 희범이 형이 오네요. 왔다.
너 쳐놓고 오라고 하려 했는데.
티셔츠 줘요. 티셔츠 줘요. 오케이. 맞죠, 형?
아, 맞다.
맞네.
감사합니다. 이거에 대한 설명 한번 해야겠죠. 카이크루의 지은 씨께서 저한테 스타벅스
선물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또 이렇게 카페인 충전할 수 있지 않을까.
진이 감사합니다.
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에 대한
자, 올해로 14번째로 열리는 꿀댄스 competition 발악은 울주군에서 주최를 하고요. 서부 청소년 수련관에서 주관을 하는 행사입니다. 저희 카이크루가 협력으로 해서 같이 이렇게 잘 만들어가는 행사고요. 왜 참가자한테 일을 시켜요?
너 2시부터 참가자야. 2시까지 끄고 가고 2시부터 이제 끌고 갈 수 있어.
여기 딱 촬영 감독님 나오셨네요. 열심히 일하고 계셔요. 그래서 오늘 밥 준대? 나 밥이 제일 중요하다고. 사람은 밥심이지, 그지? 참가자는 보통 뭐해?
참가자요? 이 시간에 안 와요.
보통 이런 시간에 분주하게 준비를 하는군요. 저희는 왜 준비 안 해요?
혹시 뭐 파운데이션이나 다 들고 오셨어요?
그런 거 없는데요?
그런 거 없어요?
네.
형은 참가자로서의 자격이 없는 겁니다, 그럼.
밥 주세요. 할 게 없어. 여기 너무 없어요. 나가서 물구나무라도 사야 되나? 가자! 가위바위보 진 사람 밖에 나가서 에어트랙 한 바퀴 하고 오게 할래. 비 오는데?
좋아요.
가위바위보!
나이스! 비 오는데 제가 에어트랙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게 없으니까 이런 것까지 안 해요. 비가 많이 와요. 생각보다. 보시면 바닥에 물 튀는 거 보이죠? 비가 많이 옵니다.
오, 두 바퀴나 했어.
유튜브 가게 미치셨군요.
<laughs> 아니, 너무 할 게 없잖아.
그래도 이렇게 비가 오는데 그.
배고파. 배고프세요? 응.
자, 그러면 지금 다 오신 거죠?
네.
네. 저희 이제 3시부터 리허설 진행할 거고요. 5번 브레이크네이션, 이렇게 흘러갈 거고요.
저희는 9번입니다.
지금 리허설도 지금 되는 순서대로 네, 거기 인포메이션에서 이제 간단한 이제 물이랑 식사를 지금 제공해 드릴 거예요.
밥, 밥, 밥. 밥 먹으러 가자.
하고 있으면은 뒷순서 팀들은 먼저 식사를 하셔도 돼요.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밥은 먹고 해야죠, 그죠?
밥 먹어야죠.
밥 먹자. 형들이 열심히 앞팀들 리허설을 할 동안 저희는 밥을 먹을 건데요. 형들 화이팅! 화이팅! 샌드위치고요. 귀엽네요.
잘 먹었습니다.
리허설하러 들어갑니다.
네, 밥 먹자마자 바로 소화시키네요.
일과가 이렇게 흘러가네요.
그러게요.
행사장 와서 접수하고 기다리다가 설명 듣고 다른 팀 리허설하는 동안 밥 먹고 이제 저희 팀 리허설하고
그리고 기다리고.
리허설 전에 대기실에서 몸을 풉니다. 서연아, 긴장 안 돼? 별거 없어. 진짜 별거 없어. 최선을 다하면 돼, 알겠지? 할 수 있어. 리허설 할 때 집중 잘하고 해봐야 될 거 다 하고 파이팅! 리허설이 끝났어.
네, 아 힘들었어요.
어떻게 될 것 같아?
생각했던 것보다 걱정했던 부분들이 잘 맞게 돼서 잘할 수 있습니다.
잘할 수 있지? 뭐 모니터링 하고 있어?
여기 안 맞아요.
큰일 났어 지금. 그지?
네.
저희 망했죠? 네. 큰일 났어요 지금. 리허설도 다 끝났고 모니터링도 했고 대형 안 맞는 부분이나 안무 안 맞는 부분도 체크 다 했습니다.
긴장되네요, 갑자기.
긴장 많이 되지.
네. 근데 너무 쟁쟁한 팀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라인업이 세.
맞아요.
이야, 긴장된다! <laughs> 희진아, 긴장 많이 돼?
진짜 이제 긴장됐는데요.
너무 긴장되거든요? 안무도 틀릴까 봐 무서워요 지금.
잘하고 오자.
화이팅 화이팅!
5분만 집중해서 잘하고 준비한 만큼 잘하고 오자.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끝났어.
자, 옵니다.
과연 저희는
긴장되는 순간 좋은 상을 받고 싶은데
행복한 순간이기도 해요.
그래도 금상은 받아보고 싶습니다.
저만 알거든요.
금상 제일 긴장돼.
와우. 자, 이제 제가 한 팀 한 팀 호명을 해드릴 겁니다.
이 긴장감 오랜만이야.
자, 여러분들, 그러면 동상 네 팀 중에 첫 번째 팀을 발악 동상 제크루 축하드립니다.
나한테 뭐.
오프어스 축하드립니다. 오드 축하드립니다. SHO 발악 은상 네 팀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왁갱 축하드립니다. 왁갱. 두 번째 은상팀입니다. 댄스 포 라이프 르네상스 축하드립니다. 더 SMJ 멋진 퍼포먼스 너무 멋있었습니다. 금상 세 팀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에는 우리 이승 금상 첫 번째 팀입니다. 상금 120만 원과 상패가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브레이크네이션. 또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발악 유튜브 컨텐츠 하길 잘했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